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그 불면증에 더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마그네슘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약사들이 연구 개발한 마그멜라 퓨어 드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엔큐엔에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어, 약사님들이 만드신 건강식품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제품을 되게 많이 쓰고 있고 또 효과를 많이 보는 제품들이거든요. 어, 이 이 이름이 원래는 마그퓨어라고 나왔었는데 어, 최근에 마그멜라 퓨어라고 바뀌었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유를 제가 이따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이름이 바뀌었는지요. 여기 보면은 어, 해수 유래 아쿠아민 마그네슘이 어, 일, 일일 섭취량으로 두 알 섭취했을 때 이백 밀리리터 섭취된다고 써 있는데요. 보통 시중에 우리가 흔하게 사드시는 마그네슘 제품이 산화 마그네슘 제품인데, 어, 요거는 이제 천연 해수에서 유래한 마그네슘이어서 흡수율이 그런 산화 마그네슘 제제보다 한 네 배 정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같은 뭐 함량을 먹어도 어, 더 훨씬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 흡수율이 좋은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장점이 제가 마그네, 어, 불면증에 특히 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속에 여기 보면은 어, 몽모랑시 타트체리 분말이 들어있다고 써있죠. 네, 이 타트체리가 어, 불면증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성분이거든요. 어, 타트체리에는 그 타, 그 멜라토닌의 원료가 되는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천연 멜라토닌이라고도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트체리만을 가지고 또 그런 불면증 영양제로 나오는 제품들도 있는데 요거는 마그네슘과 타트체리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마그퓨어라고 이름이 나올 때도 마그네슘과 타트체리가 섞여 있었는데 이번에 타트체리를 좀 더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멜라가 들어간 이유가 그 멜라토닌 때문에 멜라를 더 추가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그멜라 퓨어, 마그네슘과 그 멜라토닌의 원료가 되는 그 타트체리가 같이 들어있어서 마그멜라 퓨어로 이름을 좀 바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반 그냥 마그네슘제를 드셔도 물론 불면증에 도움이 되지만 어 이 타트체리가 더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더 불면증에 도, 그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그네슘도 흡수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뭐 근육 뭉침이나 뭐 쥐가 난다거나 눈떨림이나 이런 목적으로 드실 때는 그냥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불면증에는 요거 두 알을 저녁에 한꺼번에 몰아서 드시면 불면증에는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음 기왕이면 이제 그 불면증 때문에 마그네슘을 섭취하시고자 한다면 어, 이 제품을 드셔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로는 판매되지 않고 약국에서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요. 어, 근처 약국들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